근데 이분들이 지금 이 초년에도 되게 열심히 하시려고, 이분들이 이제 초년 같은 경우는 지혜가 있으신 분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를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조금 사람들한테 알려주거나 전파를 시키거나.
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은 저희가 이제 육십육 세가 되신 우리 돼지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네.
우리 육십육 세 돼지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그래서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니까 이분들 다 신점으로 다 느껴봤을 때 지금 이 나이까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착해요, 착해. 그리고 되게 맑으신 분들, 그리고 의리 있고 또 협심도 잘하고 또 인정도 있고, 그리고 첫째는 겉도 맑지만 속, 속도 맑은 사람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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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편으로 착하신 분들이에요. 인정이 있는 사람들.
음.
음, 착해.
음. 오, 착하시다.
음.
어, 그러면은 이분들이 또 착한 것만큼 또 상처도 많이 받으셨나요?
상처라는 거는 조금 협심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뭉쳐서 갈 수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
근데 인덕이 없다 보니까 좀 사람들한테 배제당할 때가 많죠.
음.
어, 조금 어떻게 보면 뒤로 처질 때가 있다 이 얘기죠.
아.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주고 대가를 줬는데 그거에 대한 배신을 조금 많이 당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근데 단체 생활 하시는 분들은 좀 배신을 많이 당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음. 아, 배신을 좀 많이 당했다.
음.
이분들이 좀 마음을 열면은 좀 다 열, 다 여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냥 열어버리는 거지. 오픈 마인드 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겉속이 다르지가 않다고 그러잖아요.
음. 음.
그리고 내가 머리에 있는 거, 내 속에 있는 것까지도 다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약은 사람들이 아니야.
음.
약지 않다, 이분들은.
음. 음.
그래서 뭐든지 같이가 손잡고 갈 수 있는 거, 손에 손잡고 가고 싶은 사람들, 그런 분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아, 그러면
음. 근데 남들한테 단체 생활하면 배신 많이 당해.
아, 그래요?
어, 그리고 무슨 하여튼 단체 생활하고 어딘가 모여서 하면은요, 꼭 내가 배신을 당해.
아. 음. 음.
음.
음.
그런 게 많지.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나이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힘든 시기를 겪는 시기가 언젠가요?
근데 이분들이 지금 이 초년에도 되게 열심히 하시려고, 이분들이 이제 초년 같은 경우는 지혜가 있으신 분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를 내가 알고 있는 거를 조금 사람들한테 알려주거나 전파를 시키거나 내 속에 있는 거를 조금 같이 가고 싶은 분들이 사람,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다 알려주고 빰 맞는다고 그러지. 그러니까 내 지식을 주고도 빵을 맞고, 내가 아는 거를 많이 조금 알려주고도 어, 배신을 당하는 거.
음. 음. 음.
그러니까 배신 때문에 조금 사람들의 그런 게 있었겠죠, 이분들이.
음. 음. 아, 배신 때문에.
응. 배신.
아, 그렇군. 그럼 이분들 선생님, 그래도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다른 띠에서 장점도 많으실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리더십은 또 있죠. 그리고 이분들이 가는 곳마다 밝거든요.
음. 음.
그리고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시는 분들이거든요. 어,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감싸 안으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첫째는 사람을 진짜 사람 대 사람으로 볼 수 있게끔 하는 사람들.
네.
누구를 만난다 하더라도 남을 먼저 배려를 해주고, 먼저 남을 인정을 해주고, 어, 그리고 또 지켜보주는, 지켜봐줄 수 있는 사람들.
멋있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람을 되게 따뜻하게 만들어주시는 분들이 돼지띠.
음.
응, 그런 분들이 있어요.
음. 어, 멋있는 분들이네요, 선생님.
멋있죠.
어.
멋있지. 그리고 깔끔하고 사람들이 뒤끝이 없고, 근데 너무 이제 배신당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서도 좀 정신 차리면 좋은데 또 사람 좋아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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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타고난 성격인 걸 뭐 어떡하겠어.
음.
응, 그치.
<laughs> 맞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또 중요한 이제 앞으로가 또 중요하고 이제 말년을 준비해야 될 나이잖아요.
음. 그렇죠.
이분들 이 갑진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올해 육십육 세 이제 기해생들이라고 그러죠.
음.
이분들은 올해 이동 변동이 조금 있으세요.
음.
직장인들은.
음.
어, 그리고 칠월달, 팔월달에 좀 변화를 올해 보시는 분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에 직장인들 변화를 보신다고 하면은 상반기에는 그냥 계시고요.
음.
하반기에 그때 변동을 좀 보시면 좋을 거예요.
음.
그리고 그때 기인들이 나옵니다.
음.
그리고 내가 갈 처소가 생기고 자리가 생긴다고 하시니까 올해 변화가 있으신 해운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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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작년엔 변화를 하려고 하다가 못하시는 해가 많고 올해가 진짜 직장 같은 거라든지 하는 일이라든지 문서를 좀 옮긴다든지 그런 건 올해 하반기에 많으신 분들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올해 옮기시고 하시면은 좋습니다.
음. 아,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중요한 선택이나 이런 것들 할 때는 하반기 하는 게 좋다.
음. 하반기가 좋지. 올해 이 삼, 사월 시절에는 재미가 없거든.
어. 네.
그리고 오, 유월 달 시절에는 더위 타듯이 힘들게, 힘들게 좀 넘어가요.
네.
그런데 육, 칠월, 칠, 팔월 달이면 우리가 가을 상태를 보는 거거든요.
네.
음력으로.
음.
그때가 가면 자리 자중이 생기고 먹을 게 생기고 은자리를 마련하고 금자리를 마련한다.
음.
그러니까 자리 만들어서 갈 수 있는 자리가 그때 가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돌다리 두드려서 가려고 하면 급하게 서둘리지 마세요. 또 급할 때는 무진장 급해, 성격이.
음.
어? 한번 해야 되겠다 마음 먹으면 속내 그냥 그냥 안 들키고라도, 아니, 속내를 그냥 다 내놓고 그냥 해버려.
음. 음. 음.
그러니까 조금 안 들키게도 좀 노력을 하시고요. 또 숨길 거 있으면 숨겨서도 조금 자중을 하세요.
음.
어?
음.
올해는 그냥 누구한테든 내 속내 다 내놓지 말아요.
음.
삼월달, 사월달까지가 되게 속상한 일이 많거든요.
음.
사람한테 배신당하고 사람한테 나쁜 소리 듣고 내가 정줬던 거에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대가가 없거든요.
음. 네.
아주 쓴 소리를 되게 많이 들으실 거예요.
음.
삼, 사월달까지.
네네.
알겠죠?
음.
그리고 올해 기해생들이 이 삼월달, 사월달 수전에는요, 좀 관재 있을 수 있어요. 올해 육십육들이.
음. 음.
그러니까 삼, 사월에는 인간 시비 송사에 휘말리지 말아라.
음.
그리고 남일에 그냥 남남똥에 주저앉을 수 있으니까 참견하지 말고 거기다가 고뇌하지 말고 지나갈 거 있으면 지나가 버리세요.
음. 음.
삼, 사월까지는 인의 덕이 없습니다.
음.
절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삼, 사월은 그냥 지나가라. 그리고 육, 칠월, 칠, 팔월 달이 너희들이 들었으면 내 세상에 오고, 그리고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되면 자리가 아주 좋은 자리들이 나와요.
음. 음. 음.
이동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동하십시오.
어.
그때 이동하면은 돈도 벌 수 있고 직급도 딸 수가 있고 명예도 얻을 수가 있고 사람도 좋은 사람들을 다 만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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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 올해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말년의 운기로 봤을 때는 좀 어때요?
음. 이제 앞으로의 말년은 사람들하고 다복하게 가실 수 있는 운이에요.
음.
그리고 앞으로 또 멋있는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초년에 일들을 되게 많이 하셨고, 근데 이분들은 이제 말년에는 조금 이제 내 건강 생각하시면서 일한 거에 그냥 보상 받으시면서 그냥 조금 편안히 쉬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 듭니다.
네. 음. 음. 음.
솔직히.
음.
그리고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분들이 많이 움직이실 수 있는 거는요, 그래도 한 칠십사 다섯 가지는 거의 움직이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너무 칠십네, 다섯 이제 뭐 별거 아닌 이제 그때까지가 청춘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조금 건강 관리하시면서 쉬실 수 있으시면 여행 같은 데 많이 다니시면서 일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오케이.
음, 음,
어떤 말인지 알겠네요. 그러면은 이분 어쨌든 올 한 해부터 해서 좀 이 운기들 좀 잘 잡으셔서 말년도 잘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주 맑고 착하시고요.
음.
겉속이 다르지 않으신 분들, 그러니까 의리가 있고 또 인정이 있고 협심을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음. 음.
어디 가셔도 인정받으실 수 있으신 분들입니다.
음.
사람만 항상 조심히 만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올 한 해 이 가을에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여름 성달부터가 그래도 괜찮다고 하시니까 마음 힘 입으시고 화이팅 하시고요.
음. 음.
좋은 소식들 많이 기다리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